거의 한 두 시간 동안 달려왔습니다. 여기까지 도와주신 모든 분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제발 제발 도와주세요. 갑시다. 아! 일 일 무과금, 삼 일 유과금 컨셉 비상. 원래 비상님하고 같이 서로 우리 무과금 하자 이렇게 약속했었는데, 비상님 죄송합니다. 저는 이제 너무 좀 약간 내가 내 자신한테 약간 너무 가식적인 것 같아. 약간 장난 삼아서 그냥 무과금으로 갑니다라고 이렇게 제목 썼던 건데 시청자분 속이는 것 같고 막 그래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컨셉은 이제 안 하려고 합니다. 무과금 무슨 무과금이야. 나 뽑기 나올 때마다 다 사고 씨. 패키지 다 사고. 무과금으로 어떻게 팔십팔 레벨 그 물방을 이렇게 육백까지 어떻게 찍나 저거. 하나는 약속드릴 수 있는 게 시청자분들한테 과금 유도가 될 만한 그런 방송은 하지 않을 거예요. 곧. 아이고 성냥님 감사합니다. 역시 우리 큰손 큰손 그 동구천의 그 성냥님 물어보고 해야겠다. 화수분을 사서 서울 인형 도전을 한 번 더 기대해 보냐, 아니면 다이아를 이만 다이아 사가지고 컬렉션을 올리느냐, 그걸 좀 고민하고 있거든요. 성냥님 잘 보세요. 이제 화수분을 사면은 뭐 운 좋으면 초월 도전, 거기서 운이 진짜 더 좋으면은 초월 하나 나오는 거고, 아니면 그냥 도전, 그 정도 끝날 것 같고, 삼만 다이아를 사면은 스턴 적중 삼 퍼센트 경보 이걸 올릴 수 있거든요. 근회피력, 뭐 원회피력, 근거리 회피력 무시, 리덕 이, 물방 무시 이, 리덕 이, 요렇게 해서 이걸 올릴 수가 있어요. 이걸 사는 거 사서 올리는 거지. 삼십만 원 주고 요걸 확정으로 올리냐, 아니면 삼십만 원 주고 화수분을 사서 초월 도전을 한번 기대해 보느냐, 어떤 게 좋을 것 같아요. 성장님이 하라는 대로 할게.
나 같으면 화수분인데 확정이 돈은 덜 아깝지 않아?
자, 화수분으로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하나님. 아니, 비상님 보셨어요? 패키지를 권유할 때는 이렇게 뭐 저기 뭐야 이렇게 어? 커피값이라도 더 찔러주면서 이렇게 말을 해야지, 맨날 입으로만. 지난주에도 비상님한테 이거를 의뢰했던 이유가 비제이가 비제이한테 뭐 대리뽑기 뭐 의뢰하고 이것도 참 어? 어이없긴 한데, 그게 왜 그러냐면 너무 스트레스가 와. 실패했을 때 그 오는 그 스트레스가 너무 커가지고 막 누를 때마다 겁이 나.
수많은 시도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변신과 마법 인형을 획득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.
막 그 압박감과 스트레스 받기 싫어가지고.
이 부분에 대한 상실감을 케어하기 위한 다양한 장치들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변신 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
원래는 재미로 해야 되는데 최근에는 너무 자꾸 실패하니까 재미가 아니라 약간 공포스럽더라고. 무서워. 자, 가봅시다. 아이고, 자, 성장님 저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고요. 덕분에 좋은 결과가 나오길 기대해 봅니다. 오늘은 수익률을 포기하고 또 음악을 깔아야지. 자, 가봅시다.
파친코로코로 파친코로.
화이팅.
아이고, 감사합니다, 하나님. 마법 인형. 일단 신화가 한 장 있기 때문에 어, 오늘은 마법 인형으로 가야 돼요. 그 성장님 숫자 하나만 얘기해 보세요. 그걸로 밀겠습니다. 숫자 하나만 말해주세요. 밀겠습니다. 몇 번? 주학구님 한 시, 요거 한 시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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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한 시, 여섯 시 갑니다. 한 시, 여섯 시. 나나님 써주세요. 한 시 성공! 그 여섯 시 케이투님 여섯 시 갑니다. 아유, 케이투님이 짤 끊었어. 케이투님 안 돼, 이제. 자, 주학구님 열한 시. 열한 시, 이거, 이거, 이거 맞죠? 열한 시. 역시 성공. 와. 자, 주학구님 한 번 더. 삼십 장입니다. 한 번 더, 한 번 더. 일곱 시, 이거, 일곱 시, 일곱 시. 일곱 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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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자분들, 빨리 채팅창에다가 번호를 써주세요. 갑니다. 오! 자, 육십 장 갑니다. 육십 장. 주학구님. 자, 시청자분들 한 번씩 써주세요. 열 시, 열, 이거 열한 시잖아. 열 시, 열 시. 이거, 이거. 자, 일곱 시, 열 시 가고서 그 다음에 일곱 시 갈게요. 우와! 야, 갑니다. 성장님 일곱 시. 백 장이야, 이거 되면 백 장. 이거만 되면 백 장이야. 백 장. 갈까요? 스톱 할까요? 갈까요? 스톱 할까요? 동두천의 큰손, 성장님 일곱 시. 갑니다. 갑니다. 자, 갑니다. 아씨! 아씨! <laughs> 아, 아깝다. 열 장이야. 아까 멈출걸. 아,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의미 없어요. 자, 갑니다. 어차피 이거, 이거 완전 빠찡코야. 이거 누르는 순간 바뀌어. 알잖아. 원래 일곱 시에 있었어. 있었는데, 누르는 순간 바뀌어. 어? 어, 의미 없어요. 자, 이제 열한 시 갑니다. 열한 시. 숫자 써주세요. 숫자. 바로바로 따라할게요. 자, 성공. 그 다음번. 자, 그냥 무지성으로 써주세요. 괜찮습니다. 편하게. 자, 갑시다. 육 번. 갑니다. 육 번. 오예! 성공! 삼십 장. 이제부터 진지해. 이제, 이제. 다섯 시 갑니다. 다섯 시. 다섯 시. 다섯 시! 오예! <laughs> 자, 마지막. 스톱! 눌렀어. 진작 말해지. 아이고. 자, 숫자를 불러주세요. 지금 스톱 안 돼, 이제.
적당히 하라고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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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갑니다, 육 번. 오! 성공! 이야, 죽인다! <laughs> 예, 자, 팔십 장 가져갑니다. 감사합니다. 여섯 시, 민트님의 여섯 시 갑니다. 오, 예! 이야, 민트님 오자마자 큰 건 하시네. 대박. <laughs> 자, 팔십 장 가져갑니다. 오, 순이 이만 개씩 감사합니다. 나이스! 마의 삼 번이야. 빨리 다른 번호 눌러줘. 번호 바꾸게. 자, 확률이 낮아져요. 삼 번이 연속 네 번 안 나옵니다. 이게 팔십 번 근처까지도 안 가네. 십일 번. 엔씨의 주작이 이제 슬슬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에이, 씨발, 내 똥, 개똥손. <laughs> 아, 아, 리모컨 눌렀어, 개새끼. 락 걸었네, 락 걸었어. 야, 더 이상 못 가져가게 해라. 락 걸었어. 락 걸었어. 자, 이렇게 또 재밌게 화수분 빠찡코, 엔씨의 유저 돈 빨아가기 위한 필살기, 필살기 빠찡코를 한번 해봤습니다. 삼백십일 장을 얻었습니다. 그 삼백십일 장 가지고 까고 있는 중이에요. 일 단계 뽑기권을 위한 뽑기, 이 단계 뽑기를 까기, 삼 단계 합성을 하기. 삼 단계까지 가야지, 성공을 해야지, 그래야지 진정한 성공이다. 과금 안에 과금, 가차 안에 가차, 뽑기 속에 뽑기. 엔씨소프트만의 디엠 전략이죠. 빨아갈 때까지 빨아가겠다는 컴플리트 가차. 야, 삼백 장을 넘게 깠는데 그 중에 씨발 전설 하나를 안 주냐? 와, 이건 너무하다 진짜. 이게 영웅 몇 개 까요? 이게 몇 개냐 이거. 일단 모르겠다 이거. 일단 그냥 뭐 자동 합성으로 가겠습니다. 일단 요거 짤짤이 까고 오백 트요, 오백 트. 야, 그래도 사백 트 남았어. 근데 감이 안 좋은 게 재수 없는 키시마하고 쿨라만, 쿨라 가스만 존나 나왔어. 야, 씨발, 얘만 이렇게 나오는 확, 나올 확률도 힘들겠다, 씨발. <laughs> 이 많은 애, 영웅들 중에 재수 없는 키시마하고 가스트하고 쿨라스, 얘네 진짜 존나 재수 없는데. 야, 얘네만 이렇게 나올 확률이 더 웃기겠다, 씨발. 이게 더 힘들겠다. 와. 그러니까 이게 이런 데서 주작이 발견되는 거야. 쿨라만 존나 나와, 씨발. 재수 없는 쿨라. 야, 쿨라가 이렇게 나올 확률이 더 빡시겠다, 씨발. 재물 잘 들어왔습니다. 심지어 드레이크였어. 막판에 진데스. 뭔가 감이 좋아. 막판에 진데스였어요, 진데스. 자, 여섯 번째 초월 도전입니다.
거의 한 두 시간 동안 달려왔습니다. 불구덩님 감사합니다. 맹고님 감사합니다. 주학구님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도와주신 모든 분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제발, 제발 도와주세요. 갑시다. 아, 아, 씨발.
아! 김택진이!
아, 아, 씨발, 김택진, 씨발, 너 너무한 거 아니냐, 진짜. 야, 야, 씨발, 채팅창을 봐. 그러니까 이게, 이제 일 차 화수분을, 화수분을 잘 통과해도, 이 차 뽑기를 잘 뽑아도, 결국 막판 삼 차, 뽑기 안에 뽑기, 가차 안에 가차, 도박 속의 도박, 막판에 성공을 못하면 다 꽝이에요. 에휴, 아우, 씨발놈들아. 자, 오늘도 이렇게 무과금이 났습니다. 아유, 씨, 아까 전에 그냥 그 뭐야, 컬렉션 올릴걸. 이만 다이아 사가지고 컬렉션 올렸으면 지금 spec up 존나 했을 텐데. 어우, 씨발. 어우, 김택진이.